안녕하세요, 영신다육입니다. 영신다육 오늘 수제화분 어제 어제 그제 토, 토요일날 네 올린 거 이제 남은 거 올려드릴게요. 몇 가지 안 돼요. 오늘 오전에 오신 손님이 많이 쓸어가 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몇 개 남았습니다. 여기까지. 요거는 홍조분이고요. 그 다음에 더핸드분이 새로 들어왔습니다. 자, 어, 이 수제화분은 어, 어디 가서 이 가격에 살 수 없는 가격, 네, 싸게 올리니까 보시고, 네, 이 화분들은 앞으로 안 나올 화분이에요. 그래서 네, 공방 마지막으로 들어온 화분들이니까 싸게 올립니다. 자, 일 번은 두 개에 팔만 원입니다. 십일 센티미터. 네, 십일 센티미터, 두 개 다 십일 센티미터고, 높이는 십구 점 오 센티미터. 십구 점 오 센티미터고, 얘는 이렇게 그림이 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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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네, 이 그림 그리려면 엄청 힘들겠죠? 이렇게. 그 다음에 두 번째 거, 이렇게. 엄청 튼튼하고, 네, 짱짱하게 만들어졌습니다. 수제화분이다 보니까 아시죠? 물마름 좋고, 네, 잘 크고 좋다는 거, 농분입니다. 자, 일 번 두 개 세트에 팔만 원입니다. 자, 이 번 세트 갑니다. 이 번 세트는 두 개에 칠만 원짜리입니다. 얘도 엄청 싸게 찍어 놓은 거니까 사이즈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고 높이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자, 엄청 짱짱하고 좀 무게감이 느껴, 느껴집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두 개에 칠만 원. 자, 두 세트가 있고요. 자, 세 번째는 두 개에 칠만 오천 원짜리입니다. 하나가 얘가 요렇게 이쁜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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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손이 많이 간 수제 화분인데 이게 하나만 해도 오만 원이 넘어간 겁니다. 그리고 하나는 요렇게, 네, 받아보시면 어, 어느 공방 화분인지 알, 알, 알 수 있을 겁니다. 엄청 커요. 자, 삼 번 세트가 네, 칠만 오천 원입니다. 한, 한 개 있어요. 단품들이에요. 얘는 두 세트 있고요. 이 번은. 자, 그 다음에 사 번은요, 어제 올렸는데, 어, 한 세트 남은 것이, 남은 건데, 제가 삼천 원 할인했어요. 얘는 남는 게 없어요. 얘가 한 개에 삼만 원짜리예요. 이게 작아도, 네, 이렇게, 원래 작은 화분일수록 그림 그리기가 힘들고 만들기가 힘들다, 힘들다고 그러는 거예요. 이거 한 개 삼만 원이고, 얘도 작아도, 네, 삼만 원짜리예요. 이렇게 그림이 이쁘게.
자, 얘도 비싼 화분 아시죠? <laughs> 수제 화분들은 작아도 비싼 거. 아주 이게. 자, 얘는 몇 센치냐? 팔 센티미터, 높이는 십팔 센티미터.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얘도 팔 센티미터, 높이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. 그 다음 세 번째 거 얘는 구 센티미터. 작은 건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십이 점 오 센티미터. 자, 이렇게 세 개 해서 육만 원인데, 네, 원래는 이게 세 개 다 해서 한 팔만 오천 원 정도 돼요. 근데 오만 칠천 원. 네, 가겠습니다. 자, 얘는 저렴하게 책정해서 제가 올려놨습니다. 오 번은 다섯 개에 칠만 원입니다. 수제화분이고요. 어, 사이즈가 조금씩 달라요. 얘는 십 센티미터, 거의 십 센티미터 되네, 되네요. 다 십 센티미터고 생김새가 이렇게. 이거 하나에 하는 수제화분 하면 비싸겠죠? 이게 다섯 개, 얘는 조금 여기가 금인데 금, 이게 수제화분은 금 가는 게 아니고 심으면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. 여기 앞에가 금이라고 할 수도 없고, 자, 요렇게 한 개가 달라요. 제가 한 개는 서비스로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무게감이 좀 있고요. 물마름이 좋은 화분입니다. 수제 화분이니까요. 자, 다섯 개에 칠만 원입니다. 오 번이요. 자, 육 번 여섯 개에 팔만 원입니다. 얘는 사이즈가 다 틀린데 요거 거의 십 센티미터 정도는 돼요. 다, 네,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높이는 조금씩 달라요. 십 센티미터 된 것도 있고, 얘는 <laughs> 거의 십 센티미터 되고, 얘가 좀 더 낮은 거, 팔 센티미터가 하나 있네요. <laughs> 낮은 거. 높이는, 네, 얘는 가로도 십 센티미터, 높이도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자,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이게 거의 요거 세 개는 다 똑같아. 이렇게 세 개 똑같고, 세 개는 이렇게 생겼어요. 다 이쁘죠? <laughs> 화분이 물마름이 좋고 멋진 화분들 세 개 해서, 자, 육 번에는 여섯 개에 팔만 원입니다. 자, 칠 번은 묶음으로 하려고 했더니 다섯 개가 딱 남았어요. 그래서 한 개는 사만 원, 두 개에 칠만 원에 판매합니다. 사각이고요. 이렇게 일 번하고 조금씩 틀리게 만들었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거 조금 더 작아요. 사각인데 네, 사이즈가 조금씩 다 틀려. 이렇게. 네.
어디? 얘는 가로가 십삼 센티미터, 그죠? 십삼 센티미터 넘고요. 얘는 십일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. 네, 다 틀려. 얘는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. 네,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, 십이 점 오 센티미터 그래요. 자, 보셨죠? 전부 하나씩. 자, 한 개에 사만 원, 두 개에 칠만 원입니다. 자, 팔 번 갑니다. 팔 번은 두 개에 오만 칠천 원입니다. 원래 할인가가 삼만 원인데요. 얘는 제가 오만 칠천 원으로 삼천 원 다운시켰어요. 자, 자, 이렇게 세트분. 이렇게. 자, 센티미터를 재보고, 얘는 팔 센티미터. 네, 팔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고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. 네. 이렇게 해서 한 쌍에 오만 칠천 원에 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한 쌍이 있어요. 자, 이렇게. 얘도 거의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팔 센티미터 되고, 높이는 이십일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 세트로. 자, 두 개에 팔 번 오만 칠천 원. 어, 일 번 세트, 이 번 세트 할게요. 보라색 이 번 세트, 주황색 일 번 세트. 이렇게. 오늘, 어, 이거 할인된 거는 요, 여기까지예요. 자, 팔 번까지. 자, 홍조분 여섯 개만 들어왔어요. 홍조분이 많이 없어. 요즘은 만들기가 무섭게 나간대요. 정말 잘 나가니까 홍조분 인기가 좋대요. 그래가지고 좀 다른 모양이죠. 옛날에는 좀 사각이었는데 이번 거는 동그란 거. 자, 사만 오천 원짜리 사만 원에 갑니다. 자, 홍조분은 사이즈가 어, 십사 센티미터. 네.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. 자, 오늘은 홍, 홍조분이 이렇게 색깔이 이 색도 왔어요. 자, 이렇게. 그 다음에 보라색. 그 다음에 이거는 청색이라고 해야 되나? 그 다음에 이거는 하늘색. 하늘색. 그 다음에는 녹색.
파란색? 파란색. 네, 이렇게. 자, 여섯 개가 들어왔습니다. 홍조분은 사만 원씩에 판매합니다. 자, 사만 오천 원짜리예요. 자, 얘는, 어, 도핸드분이 하나, 둘, 셋, 네 가지가 들어왔어요. 도핸드분. 네. 아, 얘는 <laughs> 저기 크기를 적어야 되는데 깜빡 잊고 안 적었네. 자, 자로 재드릴게요. 그냥 십 번 이만 사천 원짜리입니다. 도핸드분입니다. 어, 얘는 안에만 잴까요? 십 점 오 센티미터. 전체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. 그다음에 높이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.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이. 그 다음에 가로는 십일 센티미터에서 십삼 센티미터까지 갑니다. 십일 센티미터예요. 안, 안 치수만 여가 높기 때문에 안 치수는 네, 삼 센티미터 정도 가요. 얘가 안 치수만 십일 센티미터. 자, 어떻게 생겼냐? 요렇게 도엔, 물구멍 크죠? 네, 어마어마하게 커요. 도핸드분은. 그 다음에 이렇게 모양 민무늬도 있고요. 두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십 번에 이만 사천 원짜리입니다. 자, 십일 번은 조금 작은 사이즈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. 모양은 다 똑같고요. 어, 센치만 잴게요. 십일 센티미터인데 똑같아요. 옆에 거하고 좀 낮아. 얘는 조금 더 높이만. 얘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. 옆에 거는 십육 센티미터. 십육 센티미터, 십삼 점 오 센티미터. 좀 낮은데 얘가 가격은 싸죠. 만 팔천 원. 십일. 그 다음에 십이 번 만 오천 원짜리. 얘는 요렇게 생겼어. 넓, 완전 넓고 좋아. 자, 높이는, 어, 십 센티미터 좀 못 되네요. 음, 거의 십 센티미터 되는데요. 거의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십 센티미터. 높이는 십 센티미터. 그 다음에 요렇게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그 다음에 요렇게는 십, 십 센티미터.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. 자, 요렇게 생겼어요. 얘는 다섯 개밖에, 네 개밖에 없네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도핸드분 이건 엄청 커요. 사만 오천 원짜리. 네, 보시면 알아요. 이렇게. 어마무시 크죠? 자, 여기가 십육 센티미터 안 사이즈만, 바깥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 됩니다. 높이는 이십이 센티미터 돼요. 이십이 센티미터. 자, 이렇게.
이렇게. 자, 이렇게 멋지죠, 얘는. 근데 도엔더분은 좀 무게감이 있어요. 그거 감안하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십삼 번은 도엔더분 사만 오천 원짜리입니다. 도엔더분은 유튜브에서 할인해서 팔잖아요. 우리가 마진율이 낮아요. 얘네들은 수제화분 때문에 할인해서 팔면 안 준답니다. 네. 자, <laughs> 여기까지입니다, 오늘. 자, 영신다육 구독해 놓으시면 계속 영신다육 한, 저기 영상 올릴 때마다 네, 뜨니까 꼭 구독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